약 3분 정도 세안을 하고 그리고 물로 닦아내시면 되겠습니다. 물로 닦아낸 후 다시 제품을 덜어서 한 번 더 세안을 하는 게 의미가 있는데요. 세안을 두 번 해야 되는 이유는 두 번째 세안이 모공 속 피지가 관리되기 때문입니다. 피부 위에 있는 피부가 뱉어낸 노폐물이나 혹은 아침 저녁으로 바른 제품, 먼지 등등의 것들이 다 분해되고 나면 다시 세안제를 거품으로 만들어서 다시 세안을 하게 되면 이제 피부 위에 분해될 것이 없기 때문에 모공 속의 피지들이 관리되어 가기 시작합니다. 10대나 20대 혹은 30대의 피부 고민은 누구라고 말할 것도 없이 피지나 블랙헤드 같은 것들입니다. 이렇게 긴 더블 세안을 하는 습관만으로 우리는 곧 적어도 일주일 안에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 피지 같은 것들이 관리되어 가는 걸 만날 수 있습니다.